이 앞에 대가리 한번 갈아야 된대,
오, 나 이거 대가리 잘 만들었다.
예.
이게. 이 앞에 이렇게 돼 찔리거든요, 이거.
아니, 안 갈아도, 지금은 날카로봐. 예. 지금.
지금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지금 제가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, 나라는 뭐 의심할 것도 없고.
예.
아, 야스리 하지 마시오.
치지 말고.
예.
좀 쳐야 될 것 같은데.
한번 쳐야 되겠어요?
예.
지금 좀 미끄럽죠?
잠시만요.
살짝 좀 미끄러울 기라, 아마. 예.
이거 부드러운 거라서 이건.
그러니까.
예.
오, 니 한번 잘라봐라.
아, 됐어요. 예.
됐어요?
예.
니 잘라봐라, 껍데기.
됐고.
어? 네. 니 좀 잘라봐.
니 저 가옥 해보라. 요거 해보자.
저 유튜브 올려주시게요?
예. <laughs> 이게 취미라 갖고.
오.
<laughs> 예?
구독자 좀 있어요?
구독자 2,000명.
구독. 오, 그 수익 좀 나오시겠네요.
전국적으로 구독자가 있습니다. 예.
그 택배 물량도 받으시겠네요.
주로 택배, 회칼 위주로 많이 받죠.
저 얼마 전에 직원 안 그래도 저기 일출에 칼 갈고 계시더라고.
예. 아, 예, 예.
여기, 아, 괜찮 됐어요.
됐죠?
예, 잘 갈렸네요.
제가 뭐 회칼 전문인데 이거야 뭐. <laughs> 예.
이거를 그러면은 제가.